막 꾸미고 꾸미고 이런 지랄을 해요.
절대 공수처에서 제대로 된 수사는 불가능하다.
잠깐 들어왔으니까 조사받고 가.
정말 상식적이지 않죠.
호주로 도피했던 피의자 이종섭이 오늘 오전에 귀국했습니다. 그런데요, 귀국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많은 국민들은 그냥 귀국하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지금 그렇게 나갈 수 있느냐. 조사받아야지. 그리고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지. 그랬는데 그런 사람을 대사로 임명을 해서 외국으로 도피시켜요? 이게 할 일입니까? 안 되잖아요. 당장 해임하고 들어와서 제대로 조사받고 잘못한 거 있으면 벌 받아야지요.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곧 들어온다고 그래서 제가 궁금했어요. 이번에 만약에 들어오려면 그러면은 자기 돈 사비로 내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조사받으러 들어오는 것은 공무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거 누구 돈으로 들어왔는지가 한번 취재 좀 해봐야 되겠다 했는데, 아니 뭐 무슨 회의를 한다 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수처 조사를 받아라 그렇게 얘기해서 조사 받으러 들어오는 게 아니고 회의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데 그 회의 하기 위해서 들어온 김에 조금 있을 테니까 조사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아라 이런 식인 거예요. 무슨 회의인가 하고 들여다봤더니 뭐 방위산업과 관련한 주요 공관장 회의라는 거예요. 이 회의가요, 원래 예정에 있었겠습니까? 갑자기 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회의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언제부터 어디, 언제까지 합니까? 주제는 뭡니까? 어느 나라에서 대사들이 옵니까? 잘 몰라요. 급조된 거라는 거죠. 알 수가 없는 거죠. 이런 회의 갑자기 하니까. 더군다나 사월 이십이일 날 총선 끝나고 그때 재외 주요 공, 재외 전 공관장 회의가 있어요. 그때는 외국에 나가 있는 대사들이 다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회의를 하는 거예요. 대체로 지금까지 방산협력 관련된 공관장 회의는요, 두 가지로 전체 공관장들이 모였을 때 거기에서 별도로 회의를 한번 하기도 하고 또 따로 공관장 방산협력을 하기 위해서 한다면 화상으로 했어요. 근데 그거 한다고 몇몇 나라 대사들 불러 모아가지고 그걸 한다고 거기에 끼워 넣는다고 이런 식으로 합니까? 참 악합니다. 사악합니다. 간악합니다. 그렇게 하면 국민들이 어 들어오라고 그래서 들어왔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까? 오늘 피의자 이종섭 공항에 돌아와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먼저 들어봅시다.
어, 저와 관련하여 제기되었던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는 어, 제가 이미 수차례 걸쳐서 그러한 의혹들이 사실이 아니라는 점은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혹들에 대해서 오늘은 다시 중복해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제가 임시 귀국한 것은 방산협력과 관련한 주요국 공관장 회의 참석하기 위한 겁니다. 체류하는 기간 동안에 공수와 일정이 조율 잘 되어서 조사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잘못 없다. 나 회의 있어서 왔다. 그리고 회의 있는 동안에 뭐 만약에 조사받을 일 있으면 받겠다 이런 건데, 그 회의, 이기현 후보님 청와대 계셔서 잘 아실 건데 주요 공관장 회의 이런 걸 갑자기 이렇게 만들고 이런 적이 있습니까?
아, 없고요. 공관장이라는 거 일 년에 딱 한 번, 이번에 예정돼 있던 사월 이십이일 날 열리고요. 방위사업 공관장이라는 건 제가 듣다 보다 못했습니다. 없었습니다. 제가 아, 외교 현안을 바라본 지가 한 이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외교부에서 이런 공관장 회의가 소집돼서 수집됐다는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혹시 그런 주제들이 생기면 예전에 코로나라든지 긴급하게 대응할 일이 있으면 어, 관계망 회의라는 걸 합니다. 그건 이제 전산으로 화상으로 연결해서 하는 회의입니다. 필요하면 그렇게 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작년에 했다고 하는 방위사업 관련해서는 작년에 아시겠지만 방위사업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냥 그 화상으로 연결해서 회의를 했던 것이고요. 이렇게 대사들이 어, 귀임지를 직접 주재국을 벗어나서 귀국해야 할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불과 이제 한 달 후에 전국의 공간, 세계 공관장 회의가 대한민국에서 정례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데, 이 회의를 지금 어, 여섯 명의 공관장을 불러서 회의를 하고 여기에 피의자 이종섭을 불렀다는 것은 저는 이것은 명분을 주기 위한 것이지 어, 외교부에서도 정말 우스운 얘기가 될 겁니다.
부승찬 후보님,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보십시오. 사월 이십이일 날 전체 공관장들이 다 모이는 회의가 있어요.
예.
그거를 굳이 지금 해서 따로 해서 할 이유가 있냐?
네.
첫째.
예.
그 다음에 지금 호주 대사로 간 지가 십일 일인가 됐어요. <laughs> 그러면 이런 회의가 있으면 어? 하고 가든지, 아니 십일 일 만에 다시 돌아올 거를 뭐가 급하다고 그렇게 부랴부랴 나가가지고 다시 들어오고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을 합니까?
좀 어처구니가 없고요. 어처구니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어, 실질적으로 방산에 있어서 물론 대사들의 역할이 중요하긴 하죠. 그리고 이제 호주라는 데가 뭐 지난해 이제 어, 장갑차와 관련돼서 삼조 원 계약도 맺고 어, 상당히 중요한데 그건 전임 대사가 그리고 이제 어, 국방부와 방사청과 그리고 이제 대통령실이 합작으로 해서 이게 문재인 정부 때부터 계속 추진해 왔던 사안이거든요. 그래서 호주 대사가 직접적으로 방산과 관련돼서 뭔 회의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진행되는 게 이제 또 하나가 있긴 합니다. 해군과 관련된 선박 수주와 관련된 세척 수주와 관련된 계획이 돼 있긴 한데요. 아, 지금 이거를 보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저도 이제 방산회의와 관련된 어, 화상회의에도 참석해보고 이래 봤지만 대사들이 중심이 된 어, 주요 육 개국 공관장 회의, 어, 그리고 이제 이종섭을 위해서 일부러 중동과 폴란드 대사들을 끼워 넣는 아주 얄팍한 <laughs> 아, 이런 수가 너무 보이는 거. 국, 국민들이 봤을 때는요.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 민주당 공천혁명에서도 나타났지만 경선 과정에서도 나타났지만 국민들은요. 정치인들보다 수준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무리수에 무리수를 두는 거고요. 닉슨 대통령 같은 경우도 워터게이트 어땠습니까? 다 이런 거였지 않습니까? 어떻게 어, 모면하려고 하다가 또 다른 거짓말을 하고 또 다른 수를 쓰고 그러다 결국은 어, 미국민들의 신뢰를 잃어서 아, 결국 사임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역사적 사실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보면요. 이종섭 장관과 관련돼서는 상당히 지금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곤혹스러울 겁니다. 왜냐하면 턱 밑에까지 온 거거든요. 밑에는 일부분 정리가 되고 조사가 이루어지고 녹취록이 어, 지금 나오고 하는 상황에서 지금 이종섭만 입을 열면 바로 대통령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 어, 회의를 끝내고 이제 조율해서 조사를 받겠다라는 건데요. 황제 조사 아닙니까? 지금 어떤 소환을 하거나 조사를 할 때는 절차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세팅을 해놓고 어, 그 소환을 하잖아요. 부르지 않습니까? 저도 그랬고요. 그런 과정이 다 무시되고 잠깐 들어왔으니까 조사받고 가. 이게 말이 됩니까? 예.
보스형님 티비께서요. 슈퍼챗 이만 원 쏘시면서 무슨 방위사업회의, 자기들 방어사업회의를 하고 하러 왔겠지. 국민이 바보냐? 이렇게 일갈하시니까 그건 그려님이 또 이만 원 슈퍼챗으로 화답을 하셨습니다. 아니, 김준혁 후보님, 국민들을 이거는 전 참 이런 게 참 분노가 막 치밀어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막 꾸미고 꾸미고 이런 지랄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정권이 원체 거짓말하는 것을 서슴없이 해오던 정권이잖아요. 그냥 뭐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이고 또 태도 자체도 안하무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통령 내외가 이러다 보니까 나머지 그 장차관부터 시작해서 내각들 혹은 이 지금 이종섭 어, 도주대사까지도 안하무인이고 정말 염치가 없는데, 아니, 우리 국민들이 말이죠. 상식적인 사람들이고 지능이 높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뭐 이런 예를 들기까지 할 필요는 없을 텐데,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제가 요즘 지역에서 간담회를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이수정 후보가 정말 과도한 공약을 이야기하셨어요. 자기가 다 해결한다. 그래서 아니, 그분은 여기도 이 지역에도 이거 한다 그러고 여기도 이거 한다 그러고 여기도 이거 한다 그러는데 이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국민들이 지능이 낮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말이 거짓말이라는 거 우리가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별로 신경도 안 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이 태도, 방산회의라고 하는 이름으로 만드는 이 거짓말들, 이런 것들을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들이 이번에 총선으로 심판하겠다, 이 결의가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모면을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국민들이 넘어갈 것 같습니까? 그런데 이제 한동훈 위원장은 이제 다 해결됐다라고 그래요. 뭐가 해결됐습니까? 본인이 얘기한 것으로 보면 해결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본인이 얘기한 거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것 가지고도 또 대통령실과 한판 붙기는 했지만 일단 본인 얘기한 것은 즉각 소환하고 황상무는 알아서 거취를 결정해라. 황상무만 딱 물러나게 하고 이종섭은 버텼는데 이거 뭐 도저히 안 되겠죠. 후보들이 일단 난리니까 불러들였어요. 근데 이제 불러들이고 뭐 그렇게 하는데 마치 피의자 소환하듯이 하면은 이건 뭐 매우 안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없는 회의를 만들어서 들어오게 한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그것이 더 바보 같은 짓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다 해결됐다고 하는 한동훈 위원장 말을 들어보시죠.
여러분, 최근에 있었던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던 황상무 수석 문제라든가 이종섭 대사 문제, 저희가 결국 오늘 다 해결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반드시 그분들이 뭘 잘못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선거를 앞에 두고 국민 여러분의 민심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더욱 겸손한 자세를 보이는 것만이 우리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민심에 순응하려는 정치를 한다는 점을 오늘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민심에 순응한다. 이견 후보님, 뭐가 민심입니까?
민심은 정확하게 피의자들은 정확한 조사, 법적 처벌이겠죠. 지금 이종섭 대사가 와서 공수처 조사를 받는다는데 이거 자체가 허위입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뭐냐면 모든 의혹 사건 수사의 기본은 하위 종범들을 먼저 수사를 합니다. 수사의 틀을 맞춰놓고 그 위에 단계를 상급자를 수사하는 것인데 지금 밑에 있었던 차관 신범철 그리고 어, 그 당시 용산에 있었던 임종득 이 차관, 이 차장 전혀 조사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 상태에서 출국 금지망을 풀기 위해서 잠깐 불러서 조사 끝내놓고 바로 출국을 시켰던 것인데 다시 들어왔어요. 지금 공수처는 처장도 없습니다. 차장도 없습니다. 어, 수사부장들이 지금 일 차장도 일 부장도 나가 있어서 수사 이 부장이 지금 권한, 권한대행에 권한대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신범철이라든지 임종득이라든지 하위 종범 의혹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한 수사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 이종섭을 데려다 수사를 정확하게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겁니다. 설사 부른다 하더라도 아주 형식적이고 내용이 없는 그런 알맹이 수사 몇 시간 하고 그리고 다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총선 때까지는 아마 이종섭 장관 있, 어, 차관, 어, 대사가 있을 텐데 절대 공수처에서 제대로 된 수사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총선 때까지 어떻게 버텨보자 뭐 이런 계산인 것 같은데, 부승찬 후보님 혹시 지금 이렇게 시민들 만나보면
그런 거죠.
예.
호주로 도피시킨 것과 관련해서는 주로 어떤 얘기들을 많이 합니까?
결국은 이제 시민들을 만나보면요. 어, 일단은 명칭에 대해서 어, 수긍을 하는 게 도주, 음.
음,
도주대사. 이제 호주라는 국가가 이제 사라지는 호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 불쾌할 수밖에 없는 이제 도주대사라는 표현을 서스럼 없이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호주는 이제 더 이상 호주가 아니다. 도주다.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종섭 장관과 그 전 장관이죠. 전 장관과 관련돼서 시민들이 가장 기분 나빠하는 거는 어디에 있냐면 이채양명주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공개적으로 피의자를, 핵심 피의자를 도피시킨 거기 때문에 이채양명주도 분노하지만 이슈가 이슈를 덮고 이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희가 이제 이채양명주 운동을 벌이는 거, 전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너무나 눈에 보이게 도피를 시킨 거라고 인식을 해서 반드시 이제 저보고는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반드시 이종섭은 어, 끌어내려야 된다. 그리고 어, 지금 당에서 이종섭 어, 호주 대사 소환하라 이런 얘기가 있어서 이 현수막을 걸라고 했는데 그것도 해임하라로 바꿔라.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저희 용인시병의 어, 현수막 문구는 해임하라. 이렇게 해서 시민들이 그렇게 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바꿨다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그 공항에 민주당 의원들이 가가지고 이종섭 귀국하는 걸 이렇게 지켜보고 그랬던데 해임하라 이렇게 들고 있더라고요. 김주혁 후보님 해임해야죠.
해임뿐만이 아니라 조금 전에 다 똑같은 의견들인데 해임하고 빨리 공수처에서 조사시키게 해야 되는 게 맞죠.
저는 그 호주 대사 임명 자체에 대해서 아마 많은 이야기들이 지금까지 있었을 텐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도피를 시킬 때 대사 임명, 이거는 우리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건데, 무슨 뭐 어느 대학에, 미-, 외국에 있는 대학에 잠깐 연수를 간다던가 아니면 뭐 여행을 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아예 고위직으로 임명을 해주고 이 급 대사 아닙니까? 임명을 해주고 그 또 많은 급여를 주고 거기에서 그 사람이 또 대사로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가서 얼마나 또 폼도 잡고 그러겠습니까? 교민들 대상으로 이렇게 해준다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 정말 상식적이지 않죠.
예, 그리고 돈은 또 다 나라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호주 출퇴근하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꾹꾹님, 나라 돈이 개인 돈인 줄 착각하는데 국민들은 미칠 지경입니다. 또 아까 어떤 분께서 아, 테리, 테리 공구님, 호주 왕복 비즈니스석 비행기표가 천만 원이라던데 세금 낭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뭐 분명히 이코노미 안 타고 비지, 최소한 비즈니스 탔을 텐데 그 돈은 또 다 뭡니까?